팔 부 태양계와 천왕성. 천왕성은 태양계의 일곱 번째 행성입니다. 천왕성의 이름은 토성의 바로 바깥에 있으므로 토성의 이름의 유래인 크로노스의 아버지인 우라노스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한자권 이름 천왕성은 중국에서 우라노스가 하늘의 신이므로 천왕이라 번역한 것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핵은 얼음이며 지표는 액체 메탄, 대기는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고 평균 기온은 마이너스 이백십팔 도씨입니다. 일 천왕성일은 지구 기준으로 열일곱 시간 십사 분이며 일 천왕성년은 지구 기준 팔십사 년입니다. 의외로 큰 덩치에 비해 중력은 지구의 팔십팔 퍼센트로 지구에서 체중이 백 킬로그램인 사람이 천왕성에 가면 팔십팔 킬로그램이 됩니다. 해왕성과 매우 닮은 행성으로 사실상 쌍둥이라고 볼 수 있고 푸른 진주처럼 생겼습니다. 지구보다 예순세 배 크고 열다섯 배가량 무거운 중량급 행성으로 고리와 거대 위성들이라는 목성형 행성의 특징은 모두 있습니다. 정확히는 얼음이 주성분으로 해왕성과 함께 거대 얼음 행성으로 분류합니다. 천왕성의 겉보기 등급은 오 점 팔로서 인간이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최소 등급인 육에 근접해서 희미하게 볼 수 있었으나 망원경 발명 이후에야 태양을 공전하는 행성이라 확인하였고 토성 다음으로 크고 복잡한 고리를 가지고 있지만 반사율이 극도로 낮고 거리가 멀기 때문에 육안으로는 관측이 불가능합니다. 독일계 영국인인 윌리엄 허셜과 캐롤라인 허셜 남매가 발견하였습니다. 캐롤라인 허셜은 천칠백팔십팔 년 허셜 리골레트 혜성을 발견하여 천문학 역사상 처음으로 혜성을 발견해 이름을 남긴 여성 발견자이기도 하지만 당시에는 이 혜성 발견을 인정받지 못하다가 무려 백오십여 년이 지난 천구백삼십구 년에서야 이 혜성이 지구로 오면서 재발견한 프랑스 천문학자 로제 리골레트의 성을 따서 이 이름이 된 것입니다. 참고로 이 혜성은 이천구십일 년에서 이천구십이 년쯤에나 지구에 다시 나타난다고 합니다. 일. 별난 천왕성의 특징. 누워서 자전하기. 신기하게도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옆으로 누워서 자전합니다. 지구의 자전축은 공전축에 대해 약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는데 천왕성은 약 구십칠 점 칠칠 도나 기울어져 있는 것이죠. 한 가지 덧붙여서 천왕성은 누워서 자전하므로 밤이 사십이 년, 낮이 사십이 년이다 라고 오해하기 쉬우나 금성의 자전 방향이 다른 행성들과는 완전히 반대인 것과 더불어 태양계에서 특이한 자전을 하는 행성입니다.
극지방이 태양을 바라보는 경우만 하루 종일 밤 또는 낮이지 적도가 태양을 바라보는 춘분점 근처에서는 자전주기 반만큼은 밤이고 나머지는 낮입니다. 자전축이 누워있어서 백야가 일어나는 북극권, 남극권의 경계가 적도까지 내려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악취가 나는 행성? 또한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인데 천왕성의 대기상부의 풍부한 황화수소로 인해 썩은 삶은 달걀 냄새나 심하게 부패한 사람의 시신보다도 훨씬 지독하고 고약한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낮이 밤보다 춥다고? 신기하게도 낮보다 밤일 때 온도가 더 높습니다. 이는 수소 분자가 낮에 자외선에 의해 원자로 나뉘었다가 밤에 다시 분자로 모이면서 내는 열로 추측됩니다. 이. 천왕성의 위성들. 우주 천체의 이름은 대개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신이나 인물의 이름으로 명명되는 게 관례였지만 이제는 거의 다 바닥난 탓인지 천왕성의 위성은 천문학 강국인 영국의 작가 윌리엄 셰익스피어 작품의 등장인물의 이름을 빌리기로 하였습니다. 위성은 수십 개이며 잘 알려진 네 개 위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리엘. 천왕성과 약 십구만 킬로미터 거리에서 약 이 점 오 일을 주기로 공전하고 있으며 크기는 지름이 약 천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천왕성의 모든 위성들 중에 가장 밝습니다. 미란다. 가장 유명한 위성 중 하나로 지름은 사백팔십 킬로미터이고 위성 표면에 엄청난 지각 변동의 흔적이 남아있으며 태양계에서 가장 큰 절벽이 미란다에 있습니다. 티타니아. 천왕성과 약 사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거리에서 약 팔 점 칠 일을 주기로 공전을 하고 있고 위성 중 가장 크며 지름은 천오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 남성형 이름인 토성의 타이탄과 헷갈릴 수 있겠네요. 오베론. 가장 멀리 떨어진 오베론은 천왕성과 약 오십팔만 삼천 킬로미터 거리에서 약 십삼 점 오 일을 주기로 공전합니다. 지름이 약 천오백이십 킬로미터로 티타니아 못지않으며 오래된 크레이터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삼. 천왕성, 해왕성에는 진짜 다이아몬드 비가 내린다? 언뜻 보기에 천왕성과 해왕성은 재미없고 지루한 분자 덩어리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세 개의 바깥층 아래에는 장엄한 그 무엇이 있는데 천문학자들은 두 행성의 외층 아래 다이아몬드 비가 끊임없이 내리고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수학적 모델링과 실험실 실험의 조합을 통해 천왕성과 해왕성이 이른바 다이아몬드 비를 가질 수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다이아몬드 비에 대한 아이디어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발사된 보이저 이 호 미션 이전에 처음 제안되었고 추론은 매우 간단했습니다. 우리는 천왕성과 해왕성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리고 행성 중심으로 갈수록 물질이 더 뜨거워지고 밀도가 높아진다는 것을 알고 있죠. 수학적 모델링은 이러한 행성 맨틀의 가장 안쪽 영역의 온도가 약 칠천 켈빈이고 압력이 지구대기의 육백만 배인 것과 같이 세부사항을 알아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메탄의 경우 강한 압력이 분자를 분해하여 탄소를 방출할 수 있고, 탄소는 형제를 찾아 긴 사슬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긴 사슬이 함께 압착되어 다이아몬드와 같은 결정 패턴을 형성합니다. 그런 다음 조밀한 다이아몬드 지층은 맨틀이 일정 온도로 뜨거워질 때까지 맨틀의 층을 통해 떨어져 맨틀에서 기화하고 다시 위로 떠오른 후 순환을 반복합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 비라는 용어가 사용되는 것이죠. 이 아이디어를 검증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주선을 천왕성이나 해왕성에 보내는 것이지만 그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므로 두 번째로 좋은 방법인 실험실 실험을 해야 합니다. 지구에서 우리는 목표물에 강력한 레이저를 쏘아 얼음 거인 내부에서 발견되는 온도와 압력을 매우 간단히 재현할 수 있습니다. 폴리스티렌을 사용한 한 가지 실험은 나노 크기의 다이아몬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천왕성과 해왕성은 엄청난 양의 폴리스티렌을 포함하진 않지만 실험실에서 처리하기가 메탄보다 훨씬 쉬웠고 아마도 매우 유사하게 행동했을 것입니다. 또한 천왕성과 해왕성은 실험실 레이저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이러한 압력을 유지할 수 있으므로 다이아몬드는 아마도 나노 크기보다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는 사실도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험실 실험 및 수학적 모델링 결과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바탕으로 볼 때 다이아몬드 비는 매우 실제적이라는 것이고 아마도 천왕성과 해왕성의 깊은 아래에서는 다이아몬드 비가 내리고 있을 것입니다. 평범해 보여 주목을 받지 못한 천왕성. 최근 나사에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천왕성과 해왕성에 대한 집중 탐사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천왕성이라는 이름처럼 하늘의 왕다운 새로운 무엇인가를 발견하기를 기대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